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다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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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문재인 대통령님보다 더 보기 힘든 우리 두현이가 왔습니다. 네. <laughs> 네, 정말 보기 힘든 친구죠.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오늘 어려운 자리 또 발걸음 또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 너무 감사해요. 네. 우리 어제 이제 문답 교육을 했는데 전사님이 우리 소연이하고 정임이, 정윤이 이렇게 같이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전사님이 너무 놀랐어요. 네. 정임아, 정윤아, 김소야. 어제 왜 놀랬을까, 전사님이? 공부하면서. 너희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너무 놀랐어요. 네. 진짜 너무 많이 아는 거예요. 네. 그냥 우리가 그런 생각 하잖아요. 우리가 뭐 엎드려 있다든지, 뭐 우리가 뭐 딴짓 한다든지, 지금도 이거 딴짓 하잖아요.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어떻게 애들은 듣는다 안 듣는다? 다 듣고 있다. 놀랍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혹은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그 사람들은 설령 안 듣는 것처럼 우리에겐 보일지 몰라요. 그러나 어떻다는 겁니까? 그 사람들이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듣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삶을 복음으로 증거할 때 사람들은 우리를 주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말을 듣게 되어 있고요. 그것을 외면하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그러나 생명의 말씀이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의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변하셨습니까? 바뀌었습니까? 네, 그 변화의 자리에 우리 아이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 어제 전사님이 함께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제목도 그렇습니다. 오늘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함께 하시는 하나님. 네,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시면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요? 지금 당장 나가더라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네. 네. 역시 이 권호 권율이 엄마는 역시 뭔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물론 권호 권율이는 엄마가 그런 말 하기 전에 먼저 도망가겠지만, 네. <laughs> 아니 그렇겠죠. 네. 네. 아, 뒤에 숨어 있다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숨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지난주 우리 말씀 기억나세요? 우리 지난주 말씀. 맨날 제가 지난주 말씀을 하는데 아무도 모르시죠? <laughs> 네. 괜찮습니다. 지난주 말씀은요. 네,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변화시키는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네, 누구를 변화시켰죠? 야곱을 변화시킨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야곱이 위대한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물론 위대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 그 위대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킨 분이 누구시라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주목해 보실 분이 누구냐면, 오늘 우린 요셉의 이야기를 할 건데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요셉의 삶을 주목하면 좋겠지만 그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조금 더 집중을 하시고 거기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가신다면 요셉이 받았던 은혜, 요셉이 경험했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이 순간 가운데서 또 듣는 순간 가운데서도 함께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거기 동의하십니까?
네, 그 동의하심에 믿고 계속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는 살다 가다 보면 종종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해본 적 있으십니까? 우리 친구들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억울한 거. 내가 너무 예뻐가지고 내가 사람들 다 지나가는데 야, 내 정말 이쁘지 하면 사람들이 못생겨가지고 뭐 이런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한 번도 이쁘다 소리를 못 들어보셨나요? 네. 그런 억울함도 있겠지만, 네. 가령 나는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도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죄를 뭐 이렇게 전가당하는 경우가 간혹 있지 않습니까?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그런 적이 있었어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거 여러분 모르십시다. 우리 친구도 혹시 비디오 알아요? 비디오 테이프 알아요? 네, 이제 드디어 비디오를 모르는 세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네, 예지 선생님 비디오 아시죠? 네네, 네, 옛날 사람입니다. 네. <laughs> 여기서 다 갈려지는군요. 네, 옛날인지 모르는지. 네, 제가 비디오 테이프를 늘 날마다 빌렸어요. 저희 집 근처가 비디오 방이 있어가지고 비디오 테이프를 빌리면 뭘 빌려보겠어요? 애니메이션을 맨날 보겠죠. 자, 그런데 제가 학교를 갔다 왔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이유 없이 저를 패는 거예요. 네, 때리는 게 아니라 진짜 팼어요. 네, 진짜 비 오는 날에 먼지 나듯이 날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대체 왜 나를 때리냐고 엄마 아빠한테 제가 되물었어요. 근데 엄마 아빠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네, 놀랍게도 이 비디오 테이프 망가뜨린 게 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안 그랬거든요. 근데 비디오를 가장 많이 본 사람이 누구였다고? 저였기 때문에 그 비디오가 고장난 것을 저로 착각하시고 저를 막 때리시는 거예요. 이유도 묻지 않고. 그런데 나중에 결과가 밝혀졌어요. 그러나 그 결과가 밝혀질 때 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비디오는 저희 누나가 잠깐 친구들하고 와서 비디오 보다가, 옛날에는 비디오 테이프가 이게 말려 들어가거나 그러면 이게 갑자기 막 고장이 나거나 막 그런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돼서 고장이 난 거예요. 근데 우리 누나가 입을 싹 닫고 누나하고 누나 친구가 갑자기 친구 집 날라버린 거예요. 그러고 제가 딱 들어갔고 그 전에 엄마 아버지가 5분 전에 먼저 오신 거예요. 네, 그러면 누가 봐도 네, 저라고 착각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되면서 제가 엄청 억울하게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우리 이런 경우 종종 있잖아요. 여기 또 형제들이 있으니까 예지 선생님도 이제 동생분하고 이렇게 어릴 때 이렇게 커오신 거 보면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동생이 망가뜨렸는데 엄마가 막 예지 선생님 막 혼내고 막 그러실 때 있지 않나요? 아, 동생 혼났어요. 아, 거긴 철저하시군요. 네. 네. 어제 정임이 정윤이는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한 사람이 잘못하면 같이 혼난대요. 네. 맞죠, 정윤아? 같이 혼나서 너무 억울하대요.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왜 같이 혼나지? 정임이가 잘못했는데? 혹은 반대로 정윤이가 잘못했는데 정임이가 내가 왜 혼나지? 뭐 이런 경험들이 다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우리에게는 이렇게 어때요? 살아가다 보면 삶 속에서 이런 억울한 경험을 당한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 우리 요셉이 겪는, 네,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군요. 네, 조용해졌습니다. <laughs> 네. 자, 근데 오늘 억울한 사람이 한 명 또 나와요. 누가 나오죠? 성경에 누가 나옵니까? 요셉이라는 사람이 또 나옵니다. 근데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방금 제가 얘기했던 혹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억울함과는 말로 할 수 없을 정도 비교가 되지 않는 정도의 억울함을 당했던 사람이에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요셉이 얼마나 억울한 인생을 살았는지. 요셉은요, 누구의 아들이게요? 네, 여러분들이 어제 그 얘기했던, 우리 어제가 아니구나. <laughs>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전했던 하나님하고 씨름하여 이겼다라고 이름이 바뀌었죠. 이스마엘로. 네네, 이스라엘로 바뀌었잖아요. 그 야곱의 아들이 요셉이에요. 근데 요셉이 막내 아들이거든요. 근데 그 막내 아들이 본처가 아니야. <laughs> 네. 우리 펜트하우스처럼 나오죠. 본처가 아니에요. 네. 또 그런, 네, 있어요. 네. <laughs> 그런, 네네. 그런데 야곱이 이 요셉 막내 아들 너무 사랑한 거야. 너무 사랑하니까 형들이 질투해요, 질투 안 해요? 형들이 아니, 본처도 아닌데 이거 네, 너무 싫은 거예요. 우리 아빠가 왜 저런 애를 왜 좋아하지? 이러다 보니까 형들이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여러분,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 사람 파는 거 이거는 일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상황을 누가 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요셉 팔렸습니다. 그냥 팔린 것도 아니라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이제는 자신의 권리, 권한 이런 거 없습니다. 노예는 그냥 종이에요. 자, 노예로 팔려가는 것도 모자라서 이 사람이 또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운이 좋아가지고 보디발이라는 장군 밑에 들어가서 인정도 받으면서 그러면 종살이를 좀 잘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 있는 아내가, 보디발의 아내가 또 그 요셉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펜트하우스 똑같아요. 또 유혹을 합니다. 네. 그 주단태 왜 맨날 여자 바뀌잖아요. 네. 그거 똑같아요. 네. 그 아가씨, 그 아줌마지. 결혼한 보디발 아내가 그 요셉이랑 그 쪼매난 그 10대, 여러분들과 나이가 거의 비슷한 친구예요. 그 요셉한테 유혹을 하는 거야. 어헝 하면서 <laughs> 유혹을 하는데, 어헝이라니. <laughs> 네, 참나. 어헝이라니. 네, 어헝 하면서 유혹을 했는데, 근데 요셉이 받아들였다, 안 받아들였다? 안 받아들였어요. 네. 아줌마 저리 가요. <laughs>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나요? 저리 간 게 아니라 진짜 요셉이 감옥에 끌려갑니다. 종살이 하는 것도 모자른데 이제는 감옥에 끌려가서 이제는 감옥살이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면 요새는 뭐 형이 있지만 뭐 몇 년 살고 몇 년 살고 이런 게 있지만 옛날에 그 몇백 년 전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법이 통하겠어요? 안 통해요. 언제 죽을지 몰라. 이미 들어가면 거기서 인생 끝이에요. 자, 그런데 요셉같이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그 억울한 일과 비교해보면 비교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요셉은 그만큼 억울한 일을 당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자, 보통이 만약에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얘기한다면 그 사람 불쌍하다 할까요? 안 불쌍하다 할까요?
불쌍하다 할 거예요. 아이고, 인생이 참 그렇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겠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성경에서 오늘 참 웃긴 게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요셉을 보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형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뜬금없는 소리일까요? 지금 누가 봐도 요셉은 지금 인생 망친 사람이에요. 내 뜻과 무관하게 남들이 나를 시기하고 남들이 나를 괴롭혀서 나는 억울해 죽겠는데 종살이를 하고 노예가 되고 감옥살이까지 하게 됐다고요. 여러분, 여러분들 뜻과 관계없이 억울한 일 당하면 참을 수 있어요? 참을 수 없어요? 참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든 그 억울함을 밝히고 싶잖아요. 물론 요셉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디 제 마음대로 되나요? 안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도 그 요셉의 인생을 두고 사람들이 말할 때는 그를 불쌍하다고 얘기했지만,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떻다? 그는 형통한 사람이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성경이 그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왜 형통한 사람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 먼저 오늘 창세기 39장 2절, 3절, 29장 21절, 23절을 우리 연달아서 한번 네 번 한번 읽어봅시다. 네, 성경 나와 있거든요. 우리 읽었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네. 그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자, 지금 말씀에 계속 뭐가 나와요? 형통하다는 얘기를 자꾸 하고 있습니다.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계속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형통이라는 뜻도 혹시 아세요? 여러분 잘 쓰는 단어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보고 야, 우리 다현이 형통한데, 우리 소연이 형통한데, 우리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사실 이게 성경에서 좀 주로 쓰는 단어인데 실제로 있는 단어긴 해요. 근데 형통이라는 단어는 사전적으로 찾아보면 아주 쉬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다 잘 풀린다. 이게 형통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되기 원하지 않아요? 딱 내가 전날 시험인데 공부 하나도 안 했어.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내가 딱 시험 문제 딱 보자마자 에라 모르겠다 하고 다 찍었는데 이게 웬일이야? 90점 이상 나와버렸어. 여러분 그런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까? 안 원합니까? 원하죠. 네. 솔직하게 우리 공부 안 해도 점수 맞고 싶잖아. 공부는 더럽게 안 하고 우리 노력도 안 하면서도 점수 잘 받고 싶잖아요. 그게 우리 마음이라니까요. 자, 그런데 그런 것들이 뭐라고? 우리 마음에? 성경은 그것을, 아니 세상 사람들은 그 뜻을 보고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 풀리는 것을 보고 형통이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좀 다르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 형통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했어요? 우리 39절 2절 잠깐만 띄워주시겠어요? 네.
네, 너무 넘어가셨네요. <laughs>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오늘 39장 2절에 이렇게 우리가 읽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점점점 뭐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자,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얘기했는데 그 형통한 자가 나오셨네요. 네, 나오네요. 자, 여기 보면 형통한 자가 되어라고 나와 있는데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 요 앞에 단어가 더 문제예요. 자, 요 문장을 한번 읽어봅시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앞에 있는 문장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형통하다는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뭐가 됐다고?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형통이라는 단어와는 좀 다른 뜻이겠죠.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요, 네, 그 단어대로 해석한다면 잘 풀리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누구와 함께 하실 때 잘 풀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실 때. 다르게 얘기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도 형통한 자가 될 수 있다고 성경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 맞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에요? 형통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으로 살아가게끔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다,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께 약속하신 겁니다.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줘요. 뭘 보여줘요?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줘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생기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셨습니까? 언약을 보여주셨잖아요. 야곱에게도 보여줬고 그 전에 이삭에게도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의 아들인 야곱의 아들이 누구요? 요셉. 오늘 이 시간 요셉에게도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시고 있어요? 약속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대체 어떤 마음이시길래 여러분들에게 계속 약속을 보여줄까요? 일단 첫 번째, 사람은 간사하다, 간사하지 않다? 간사하다. 그러면 사람이 그 약속을 한번 받았음을 계속 아, 감사합니다라고 생각할까 안 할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자손 대대로 나올 때마다 나올 때마다 나올 때마다 뭘 보여줘요? 약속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봐라 안 봐라? 봐라는 거예요. 그래야 너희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네가 배울 수 있으니까, 네가 볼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 요셉에게도 함께 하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지금 요셉이 오늘 우리 말씀 쭉 읽었잖아요. 39장부터 해서 요셉 이야기 창세기 끝날 때까지 읽어보면 요셉이 하나님을 원망했더라. 요셉이 하나님을 싫어했더라. 요셉이 하나님께 대적하기 시작했더라. 이런 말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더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면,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하면 우리 칼을 갈고 싶잖아요. 솔직하게 나를 팔아버린 형, 복수하고 싶어, 복수 안 하고 싶을까요? 펜트하우스는 복수하잖아요. 네. 여러분, 복수의 날을 갈아가지고 이게 또 나오잖아. 네. 이지약 맞죠? 네, 이지아가 다시 또 나오잖아요. 네. 저런 년들, 저런 놈들 내가 반드시 복수하리라. 복수하잖아요. 복수하기 위해서 이를 칼을 갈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단 한 번도 자기 형들을 향한 복수의 날을 들지 않아요. 요셉이 뭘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성실하게 일을 했고요. 감옥에 가서도 그 감옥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종살이를 하고 감옥에 가 있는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인생이 끝났다라고 사람들이 평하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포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절망에서 끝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요셉이 오늘 우리들에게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요셉의 인생을 바라보았잖아요. 제가 계속 요셉 인생을 얘기하는데, 자, 그럼 오늘 요셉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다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자, 오늘 요셉에게 우리가 좀 보면서 우리가 함께 도전받기를 원하는 것은, 그거는 나보다도 크신 하나님을 요셉이 발견하며 그분을 신뢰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여러분 좀 도전받는 사람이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요셉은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보디발의 종으로 살면 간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여전히 멈추지 않았어요. 자, 여전히 멈추지 않았다는 거는 우리가 오늘 읽었던 3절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어요. 3절 한 번만 더 봐주세요. 네, 우리 3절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자, 근데 지금 이 말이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의 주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요셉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이 말씀 39장 말씀은요, 요셉이 지금 보디발이라는 장군의 집에 지금 들어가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 모습. 그런데 주인이라는 그 보디발이 뭐라고 얘기해요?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 너와 함께 하심을 보는 것 같다. 뭐래요? 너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 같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디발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요? 이 사람은 이방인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이 있는가 보다. 아니, 있네. 왜? 네가 하는 모든 일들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 믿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살이를 하면서 인생 다 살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열심히 살겠어요? 안 그래요. 사람 마음은 한번 절망하기 시작하면 다시 일으키기에는 너무나도 쉽지 않은 길을 걸어가야 돼요. 여러분, 단지 10대예요. 여러분 나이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종살이를 끌려간다면 여러분 이렇게 인생 살 수 있어요? 제가 말하는 것은 요셉이 위대합니까? 요셉을 위해서 우리가 따라갑시다. 아멘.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똑같은 요셉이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지금 요셉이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라고 얘기하는 그 보디발 장군의 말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요셉이 지금 누구를 신뢰하고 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보디발은 부도 있고 명예도 있고 자랑할 것도 많고 남들에게 다 보이고 충분하게 갖고 있는 사람에도 불구하고도 요셉이 멋져 보인다, 안 멋져 보인다? 멋져 보이는 거예요. 장군이 종한테 멋져 보일 수 있나요? 나보다 가진 게 별로 없는데. 근데 지금 보디발이라는 사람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예요? 요셉에서 광채가 나는 걸 보고 있는 거예요. 종인데 종이 아닌 것 같아. 인생 다 살아는 것 같은데 인생 다 살지 않는 것 같아. 아니, 나보다도 더 빛나는 인생을 사는 것 같아. 지금 보디발이 요셉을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그 삶을 보니까 보디발이 어때요? 이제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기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 4절도 함께 봤으면 좋겠어요. 자, 4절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계속 넘기시면 4절 나올 겁니다. 네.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아멘. 자, 이제 보디발은요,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자기의 전재산과 집안의 모든 권리를 종한테 맡긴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여러분, 가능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제 혹시 놀면 뭐하니 보셨어요? 어제 저는 몰랐거든요. 당근마켓 저도 그냥 깔아만 놨는데 당근마켓 가지고 뭐 그런 것도 한다면서요. 저 오늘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 먹는 사람 저 찾아요. 네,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고기 같이 먹어요. 네, 뭐 이런 정말 사소한 것들을 이렇게 경매라고 하나요? 네, 옥션으로 내는 거죠. 네. 근데 거기에서 유재석이 와서 뭣도 모르고 같이 고기 먹고, 뭣도 모르고 자전거 뭐 배우게 하고, 뭐 미용실 30분간 지켜주고 뭐 그런 걸 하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뭔가를 일을 하기를 원하고 뭔가 이렇게 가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낯선 사람한테 모든 것을 다 맡긴다는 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낯선 사람과 고기 먹는 거 쉽지 않아요. 낯선 사람한테 우리 미용실 좀 맡겨주세요. 어디 가야 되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나요, 사람들이? 안 그래요. 그런데 자기 전재산을 지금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자기 전재산을 자기보다도 더 못한 인생 살고 있는 요셉에게 모든 재산을 다 맡겼어요. 뭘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다고 얘기하잖아요. 보디발은 잘 모르겠는데 요셉의 삶을 통해서 뭘 봤다는 거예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있는가 보다를 넘어서서 그래 하나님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뭘로 변한 거예요? 뭘로 변한 거예요? 그의 어두웠던 눈, 보디발의 어두웠던 눈도 하나님이 보일 정도로 요셉은 어떻다? 하나님을 신뢰했다, 신뢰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요셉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좀 도전받기를 원하는 게 바로 그런 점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종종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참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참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벌써 2주가 지났어요. 우리 공부한 지. 새 학기가 시작된 지 2주가 됐는데 이제 친구들도 좀 사기만 하고 선생님들도 좀 누구 어떤 선생님이 이런 선생님이고 공부는 나 이래 하면 되겠다. 이런 대충 감이 오잖아요. 2주 지나면 여러분들 다 벌써 세팅 다 돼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이 너무 멀어요. 그런데 이 갈 길을 가는 동안에 여러분들 어려움이 없을까요? 그럼 제가 종종 얘기합니다. 지난주에도 얘기했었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분명히 닥쳐오고 그 닥쳐오는 인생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붙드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기를 원하고 소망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안 보이는데요. 하나님 어디 계신지 잘 모르겠는데요. 성경에는 저렇게 얘기하는데 나 하나님 한 번도 본 적 없는데요. 하나님, 난 눈으로 본 적 없어요. 난 못 믿겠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뒤집어 얘기해 볼까요? 만약에 눈으로 보여지는 하나님이라면 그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간의 육신으로 판단하고 보여지고 만질 수 있는 존재라면 그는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넘고도 덮고도 크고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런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의 인생을 어떻게 하시겠다? 우리 지지난주에도 배웠었죠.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의 인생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해요? 오늘 요셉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 함께 하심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떤 인생을 살기 원한다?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도록 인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 요셉에게도 그리고 오늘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함께하는 오늘 지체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신뢰하며 좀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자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신 자들의 인생은 언제나 어떤 인생을 산다? 형통의 길을 걸어갈 뿐이에요. 어? 나 아닌데? 나 지금 잘 못 사는데? 여러분, 지금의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선하신 길로 인도한다면 실수할까요? 실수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 택하셨고 여러분들 지명하여 불렀나니, 우리 오늘 그런 노래 있었죠. 나의 안에 거하라 노래 보면 뭐가 나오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넌 누구 거라고? 내 것이라. 하나님이 여러분 것이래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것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님 여러분들 책임진다 안 책임진다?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낙심할 수 있고 좌절하고 무너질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간다고 얘기한다 한손 치더라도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기다리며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며 걸어가는 참된 형통 인생으로 우리는 살아갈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인생 걸어가실 거예요. 아니, 지금도 그런 인생 걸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는 모든 순간 속에서 오늘 우리 성경에서 봤던 요셉에게 맡겨주신 인생과 같이 우리도 모든 삶의 현실 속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에 우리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이 인생, 오늘 나에게 생명 주시고 나의 삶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최선을 다하며, 네, 정말 이 땅이 무너져가는 세상에 정말 소금과 빛이 되는 인생, 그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이 누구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소망이에요? 내 소망인가요? 전도사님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되기를 원하긴 합니다만은 그 마음보다 더 큰 마음이 있을 거예요. 누가 더 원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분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주일학교 모든 친구들이 그런 믿음의 청소년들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증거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응원하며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같이 오늘 우리 친구들의 인생 가운데서는 하나님 함께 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망하게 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겁니다. 요셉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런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과 이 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의 성숙한 믿음의 청소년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주일학교 친구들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